따뜻한 바람이 솔솔 봄기운 만연한 5월의 어느 날, 만물이 소생하는 이 계절에 여기 홀로 힘없어 보이는 사람 발견. 바로 채영 리포터.
아 힘들어. 아, 왜 이렇게 나른하고 피곤하고 잠이 오지?
나오는 건 하품에 내려오는 건 다크서클. 아니, 기운 좀 내봐요.
이렇게 기운 없을 때 보약 한 재 탁 지어 먹으면 힘 좀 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보약을 지어 먹으면 되죠.
아니, 보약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 지어 먹죠.
아, 오늘 아이템이 한방에 관련된 거거든요.
어? 진짜요? 어디 어디?
채영 리포터의 무거운 눈을 확 뜨이게 할 오늘의 행선지. 이곳을 빼놓고 한방을 논하지 말라. 대한민국 한약재 1번지, 가장 오래된 약재 시장인 대구 약령시. 그 역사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알아봤다. 대구약령시 방방곡곡 탐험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채영 리포터가 찾아간 곳은 대구 중구에 위치한 약령시. 한의학과 관련된 170여 개의 상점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제 기운을 되살리기 위해 이곳 대구 약령시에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기왕 온 김에 저 채영이가 이 약령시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하나를 알려면 그 뿌리부터 알아라. 그래서 오늘 약령시의 뿌리, 약령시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약령시의 역사를 알고 싶다면 들러야 하는 필수 코스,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 우리나라 한방의 역사는 물론 대구 약령시의 유래와 전해오는 한의학 문화까지 알 수 있는 곳이라는데.
이야, 한약 냄새가 가득하네. 그런데 이 약령시의 역사 누가 좀 알려주실 분 없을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약령시의 역사를 알려줄 김정숙 해설사.
아, 해설사시구나.
예.
그러면 약령시의 역사 잘 아시겠네요?
예, 예.
좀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대구 약령시는 1658년 조선 효종 임금 때 대구 읍성안 객사뜰에 처음 개시되었습니다. 그때는 전국 팔도 한약재 매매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중국이나 만주, 러시아에서도 대구 약령시를 찾았다고 합니다.
아, 선생님, 그럼 이 조선시대 때부터 쭉 이 자리에 계속 있었던 거 맞나요?
아닙니다. 대구 읍성이 헐리고 나서 1908년 읍성 남문이 있던 자리 남성로로 이전해서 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약령시는 일제강점기 시절 계속된 탄압으로 1941년 폐쇄되기도 하는데, 하지만 약령시의 부활을 추진하며 제1회 한방축제가 열린 이래로 지금까지 그 역사를 이어오고 있다.
왜 아무도 없느냐?
쌤! 저 여기 있습니다.
약을 좀 지어야 할 것 같은데.
약이요? 혹시 제 전문의 실전 대보탕이요?
그래, 그래.
한 달치 지으면 되나요? 돈 제대로 벌겠는데? 선생님, 이 약령시에서 가장 유명한 명의라고 해서 제가 찾아왔어요. 우리 이 좀 봐요. 우리 자기 허니 이거 얼굴이 자꾸 말라가고 몸도 봐요. 지금 제가 더 커요, 이게. 이게 말이 돼요? 그리고 몸도 잘 안 움직이고 마네킹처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쌤? 좀 잘 좀 맥 좀 잡아봐요. 쌤도 좀 움직이고 말을 해.
이런 일도 있지 않았을까? 믿거나 말거나. 한의학 박물관에서는 다양한 체험도 가능한데 한방 족욕으로 몸을 풀기도 하고 사상체질과 몸의 혈자리 등 한방 지식을 배우고 습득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다. 또한 우리나라 전통 문화까지 즐길 수 있다니 그 누가 이곳을 마다할 수 있을까?
네, 약령시 한의약 박물관을 둘러봤는데요. 이 약령시의 역사도 알아보고 체험도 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역시 한방에 대해서 한 방에 알아보는 건 여기밖에 없죠?
현재 약령시가 있기까지 크고 작은 고난을 이겨내며 지금도 한약 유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대구 약령시. 여전히 거리 절반 이상이 한의학 관련 점포들로 채워져 그 명맥을 잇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44년 동안 한자리만 지키며 한약을 제조하고 있는 한약방을 찾아가 봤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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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니, 이곳에서 44년 동안 터줏대감으로 계셨다고 했는데 너무 영광입니다, 선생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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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그런데 제가 한의원은 종종 가봤는데요. 한약방은 제가 처음 와봤거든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한의원은 이제 처방을 내고 진단을 하고 우리는 손님이 약을 지어달라면 지어주고 약을 팔고 하는데 현대적인 얘기하면 병원이 있으면 약국이 있잖아요.
네. 네네.
한의원이 있으면 한약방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예.
아.
몸의 체질과 증상을 판단해 그에 맞는 약재를 조합해주는 한약방. 신전희 원장님은 약재와 약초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끝에 일반인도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오늘날의 향약 집성방을 새롭게 만들기도 했다.
그러면 이 책만 보면은 어느 정도 약초에 대해서는 다 알 수 있겠네요?
아, 물론이죠. 이게 사계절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만 보면 아, 이렇게 생긴 것이 약이구나 알 수가 있도록 만든 거죠.
아우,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제가 이제 약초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제가 이제 약재 좀 사러 갔다 올게요.
예. 어, 어,
가볼까요?
약재를 구하기 위해 직접 약령시로 나온 채영 리포터.
손님 뭐 찾으세요?
아, 사장님, 혹시 구절초 있나요?
예, 예. 예, 있습니다. 구절초는 여 안에 많이 있으니까 여 안에 와서 구경하세요.
아, 혹시 다른 곳도 있어요?
예, 있습니다. 여기는 도매 소매하는 곳이니까 가격도 싸고 참 좋아요. 들어보세요.
그럼 한번 들어가 봐요, 사장님.
예.
이곳은 한약재를 전문으로 파는 약업사. 시대가 변하면서 시민들이 직접 약재를 구매하게 되고 그로 인해 현재 약령시에는 도소매로 약재를 파는 곳이 늘어나고 있다.
사장님, 구기자 있어요.
예, 있습니다.
요즘은 얼마예요?
예, 23,000원요.
국산이에요?
예, 국산입니다. 예, 비만에 이런데 이제 뱃살 들어가고 이런 데는. 예.
사장님, 방금 전에도 손님이 약재를 사가시던데 이렇게 손님들이 좀 자주 오는 편인가요?
예. 예, 자주 옵니다. 요즘은 일반 소비자들이 인터넷이나 책이나 보시고 자기가 꼭 필요한 약재를 많이 사러 옵니다. 집에서 호크에 딸기 먹기도 하고 보리차식으로 연하게 딸겨 드시기도 한답니다.
한약재를 약으로만 먹었던 과거와는 달리 식품이나 차로 가볍게 먹게 된 지금. 시민들이 구매하기에 쉽고 편리하게 가공 포장돼 나오는 약재들. 약령시 또한 시대 흐름에 발맞춰 변화하고 있다. 역사와 변화가 공존하는 약령시 안에서도 가장 트렌디하고 젊은 곳이 있다. 바로 청춘들이 만드는 공간, 약령 청춘 살롱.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제가 약령시 쭉 둘러보고 이 안으로 들어왔는데 근데 이곳은 좀 뭔가 세련된 게 카페 같기도 하고 되게 약방 같기도 하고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네네네. 네. 네네. 네, 여기는 약령시를 찾는 모든 분들이 들려서 쉴 수 있는 쉼터고요. 그리고 한방에 대한 정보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령시에서 개발한 다양한 상품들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입니다.
아, 그러면 아무나 다 이용이 가능한가요?
네네. 약령시 찾으시는 분 누구나 오셔가지고 편하게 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한방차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한방차요?
네네.
저도 마셔도 돼요?
예, 예. 드시면 됩니다.
이곳은 한의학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친구들이 한약이나 약재를 가까이 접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 한방차를 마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스마트 프로그램을 도입해 QR코드를 이용하면 한약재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이 전자기기를 통해서는 색다르게 약령시를 즐길 수 있다.
이거 큰 태블릿 PC 같기도 하고 이거 광고판 이건 뭔가요?
네. 이거는 그 대구 약령시의 점포와 약재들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시장 안내 키오스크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약재를 사고 싶어도 이게 제가 체질을 모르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체질 감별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체질 감별.
쉽게 클릭 몇 번으로 자신의 체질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체질에 좋은 약재와 음식을 알려주고 약재를 살 수 있는 점포까지 한 번에 알려준다니 똑똑하다 똑똑해. 또한 약령시 2세들이 만들고 있는 한방 재료를 이용한 이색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어 더욱 뜻깊은 공간이라 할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홈쇼핑의 쇼호스트 문채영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방 제품 3가지 준비했어요. 자, 일단 주부님들 요거 안 살 수 없어요. 안 살 수 없어요. 한방 조미료거든요. 그러면 한방 조미료면 당연히 건강 챙겨드리죠. 거기에다가 맛도 챙겨드리고 향까지 챙겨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일단 내가 좀 불면증이 있어서 잠 못 잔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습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 차 하나 탁 타서 드시면 10초 뒤에 잠들 거예요. 요건 안 살 수 없어요. 일단 잠을 못 주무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제가 요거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부부 세트, 맥주를 제가 준비했는데요. 일단 요거 야관문 하면 남성분들한테 좋은 거 아시죠? 거기에다가 홍삼 하면 이제 여성분들한테 좋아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부부 맥주 세트. 아, 요것도 이제 잠 잘 올 거예요. 요게를 3개 다 드시면 가장 좋겠죠? 네, 이 3종 세트는 그러면 어떻게 구입할 수 있냐? 바로 5월 3일부터 7일, 단 5일간 이곳 약령시에서 한방문화축제가 펼쳐집니다. 늦게 오시면 이거 없어요. 지금 바로바로 오셔서 구입하세요.
360년의 한방 역사가 깃들어 있는 대구 약령시. 그곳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 나갈 미래를 함께 보고 느꼈던 시간. 지금까지 지켜왔던 시간만큼 더 긴 시간을 이어가기 위해 약령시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다.